자, 수업 시작할게. 야, 씨, 우여곡절이 많았다. 우여곡절이 많았다. 우리 지금 2학년 2학기가 좀 남아있지? 그 피타고라스 뒷부분부터 맞지?
네.
요거 빨리 끝마치고 2학년 1학기 다시 들어갈게. 근데 우리 2학년 1학기를 한 번 하고 넘어간 거야? 두 번 하고 넘어간 거야?
지금은 한 번 했.
2학년 1학기를 한 번 하고 2학년 2학기 들어간 거야?
네.
왜? 보통 2학년 1학기 두 번 하고 넘어가는데. 뭐 내가 볼 때 지금이 12월 말이니까 1월 중순 때부터 해서 2학년 1학기를 하면 충분히 될 것 같긴 해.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 봅시다. 이 피타고라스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 정말 중요하다. 이거 얼마나 중요하냐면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통 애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고등학교 3학년까지 수학에 나오는 모든 개념에서 딱 세 개만 꼽으라고 한다면, 딱 세 개만 꼽으라고 한다면 근의 공식. 너희 근의 공식 아직 안 배웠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근의 공식. 두 번째가 피타고라스의 정리. 세 번째가 그 학교에서는 안 배우는데 대학 과정인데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이과생들은 알고 있는 로피탈 정리한 게 있습니다. 난 그 세 개를 꼽는다. 고3까지 배우는 공식 중에 가장 중요한 공식 세 개 중에 하나다. 선생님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피타고라스 정리는 너무너무 중요해서 내가 일부러 별표 뭐 4개, 5개 안 치는 거다. 그냥 한 개만 딱 치고 정말 중요하다고 적은 거다. 매우 중요하다. 장난치면 안 된다. 근데 중요성과 상관없이 매우 간단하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피타고라스 정리는 뭐냐면 직각삼각형에서. 지금 무슨 말이야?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려면 직각삼각형을 정의할 수 있어야 됩니다. 딱 정해져야 된다. 쌤, 어떤 문제를 봤는데요. 이거 피타고라스로 풀 것 같은데 직각삼각형이 안 보이는데요. 그러면 너희가 보조선을 그어서라도 그 문제 안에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피타고라스를 쓰시면 됩니다. 즉 피타고라스는 직각삼각형이 정의돼야지 쓸 수 있습니다. 자, 직각삼각형 ABC에서 간단하다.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즉 여기 삼각형에서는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C의 제곱인 겁니다. 에? 선생님 뭐예요 이거? 너무 간단한 거 아닙니까? 예. 봐봐라. 하나만 보여줄게. 예를 들어 이렇게 있는데 여기 길이가 5래. 여기 길이가 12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를 구하래. 어?
네.
자, 피타고라스에 따라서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이 빗변의 제곱이 됩니다. 자, 12를 제곱하면 얼마야?
144.
25를 5를 제곱하면 25.
25.
그럼 답이 얼마? 169인데 혹시 169가 뭐의 제곱인지 아나? 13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x가 얼마가 되는 거야? 13이 된다. 아주 간단하지?
네.
이 간단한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다. 우리 지금 세순이 이해 못했다.
아닌데요.
세순이 이해 못했잖아.
아닌데요.
자, 얘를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합니다. 주의! ABC의 변의 길이는 항상 양수입니다. 원래 사실은 제곱해서 169가 되는 수는 두 개잖아. 13하고 빼기 110, 110, 아, 빼기 13. 마이너스 13도 제곱하면 169 되거든. 근데 삼각형의 변들은 다 양수니까. 플러스 13을 선택한다 이건데, 어차피 내 160, 제곱해서 169는 되는 수를 구하라고 했을 때 어차피 우리 저기 진서 13밖에 모르잖아. 우리 세순이 빼기 13 모르잖아. 자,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A배, B배, C배로 확대해도 피타고라스는 된대. 무슨 말이냐면 하나만 보여줄게. 여기 밑변이 3이야. 높이가 4래. 그러면 3의 제곱인 얼마? 9. 4의 제곱은 16 더하면 25인데 5의 제곱이 되는 거야. 맞아?
네.
그럼 이게 5지.
네.
그럼 비율이 3대 4대 5거든?
네.
그럼 얘를 2배 시킨 6대 8대 10도 피타고라스가 된다는 뜻입니다. 6대 8대 10도 피타고라스가 된다는 거야. 왜? 2배씩이잖아.
네.
다시?
네.
그러면 9대 12대 15도 피타고라스가 될 거야 아마?
네.
제곱해보면.
네.
네, 이거 밑에 거 한번 해보시고요. 넘어갑니다. 이 피타고라스 정리 확인하기라는 말은 증명하기입니다. 증명하기. 증명하기인데 유클리드의 별표. 나머지는 뭐 그냥 쉽거든. 오늘 유클리드하고 피타고라스 방법, 윌리스 방법을 알려줄 건데 이게 어렵다. 이게 사실은 얘는 몇 번을 반복해도 애들이 어려워하더라. 어쩌면 오늘 이거 하면 끝날 수도 있다. 근데 이 유클리드 방법은 학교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솔직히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 확인하기, 증명하기에서 거의 증명하기 문제가 10문제가 나오면 그 중에 9문제는 이 유클리드 확인이다. 근데 그만큼 애들이 어려워한다. 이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게 되게 많다. 내가 설명을 한번 해볼 건데 집중을 하고 따라와야 된다. 놓치는 순간 날아간다. 근데 너 지금 잠 오지? 따뜻해서 그렇지. 잠시만 뒤에 창문 좀 열자. 덥지? 답답하고. 창문 열었어. 아니, 히터를 꺼버릴까 잠시? 자, 요 피타고라스의 유클리드 방법입니다. 자, 여기 봐봐라. 이 진짜 집중해야 된대. 쌤이 지금까지 무수히 많은 수업을 했잖아.
네.
이 유클리드 방법을 한 번에 이해한 애는 정말 한 손에 꼽을 정도다. 그 무수히 많은 애들 중에 이 유클리드의 방법을 한 번에 이해한 친구는, 내 한 번 설명에 이해한 친구는 5명이 안 된다. 그 똑똑한 오빠들도 그렇다. 봐봐. 내가 피타고라스라는 것은 직각삼각형에서, 봐봐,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직각이 있잖아.
네.
직각삼각형에서 밑변의 제곱과 높이의 제곱을 하면 빗변의 제곱과 같다며.
네.
즉 여기가 한 변의 길이가 A니까 여긴 넓이가 A 제곱이고 맞지?
네.
여기 B의 제곱이고 C의 제곱이잖아.
네.
맞아? 근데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라며.
네.
무슨 말이야? 이 사각형의 넓이와 이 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이 사각형과 같으면 되는 거야.
네.
왜? 넓이가 A제곱, B제곱, C제곱이잖아.
네.
다시?
아니요.
즉 걔를 증명시키면 되잖아. 응? 위에 있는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밑에 있는 정사각형과 같으면 돼.
네.
증명 한번 해볼게. 진짜 집중해서 따라와라. 내가 요 삼각형을 한번 볼게. 보이나?
네.
저 삼각형. 요 삼각형이지? 자, 요 삼각형을 계속 넓이가 같은 것을 이용해서 계속 이동시켜 볼게. 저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넓이가 같아. 왜 같아? <laughs> 왜 같게? 자, 빨간색 삼각형에서 밑변을 얘로 잡으면, 빨간색에서 밑변을 얘로 잡으면 높이가 얘가 되는 거야.
네.
잘 안 보이지?
네.
그러니까 높이가 얘가 되는 거야. 이렇게. 맞아?
네.
파란색도 봐봐. 파란색도 밑변을 얘로 잡으면 높이 어떻게 구할까? 파란색 높이는 이렇게 구할 수 있거든? 이렇게가 파란색 높이야. 봐라. 내가 한 번에 이해 못한다 그랬지?
예.
자, 파란색 삼각형, 여기 있잖아. 이 삼각형.
네.
이 삼각형의 높이를 뭐로 잡으, 아, 저, 밑변을 뭐로 잡으면? 얘로 잡으면 높이는 이렇게 수선 그어서 요 길이가 높이가 된다고.
예. 아, 예.
요 길이가 요 길이랑 같거든.
네.
그러니까 빨간색과 파란색은 뭐가 같은 거야? 밑변과 높이가 같은 거야.
네.
그래서 빨간색이 어디로 오는 거야? 요 파란색으로 오는 거야.
네.
요 빨간색이 요 파란색으로 온 거야. 여기로. 그럼 저 파란색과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하나 더 찾아볼게. 여기입니다. 노란색 보이나 지금?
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왜? 자, 저거는 합동이기 때문에 설명 한번 해볼게. 합동인데 어떤 합동이냐 봐봐. 이 길이랑 그 파란색의 저 길이랑 노란색의 이 길이는 같아. 왜? 위에가 정사각형이었거든. 그 다음에 파란색의 이 길이랑 노란색의 이 길이도 같아. 좀 화면상으로는 밑에가 더 길어 보이지만 정사각형이니까 같아. 그럼 일단 두 변이 길이 같지? 그 사이 끼인 각을 한번 볼까? 파란색 각을 한번 볼게요. 파란색은 여기가 지금 파란색 같은 경우는 여기가 90도거든? 여기가 90도인데 거기다 이만큼이 더해진 거야. 각이 가운데가 맞아? 노란색은 여기가 90도인데 맞아? 또 얘도 각이 이만큼 더해진 거야. 무슨 합동?
SAS.
SAS 합동이야. 어우씨, 색깔이 안 보인다. SAS 합동인 거야. 그래서 지금 빨간색에서 시작해서 파란색 갔다가 노란색으로 왔어. 지금 이해 못했지?
아닌데요?
이해되고 있나?
네.
너는?
네.
자, 이제 한 번만 더 갈게. 얘가 이번에 노란색 같은 게 또 하나 있어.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노란색과 이 검은색이 같다. 여기, 여기. 왜 같을까 이 말이야. 노란색과 검은색은 공통으로 어떤 변을 밑변으로 가지냐면 여기를 가져. 밑변으로. 노란색하고 검은색이 밑변이 얘라고 생각하면 둘 다 높이는 이만큼이야. 이만큼. 지금 이해 못했지?
네.
응. 자, 노란색도 밑변을 얘로 잡으면 높이는 어떻게 돼? 이만큼이 높이가 돼. 못 봤지 또.
아닌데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차피 이 길이랑 같을 거야.
네.
그러면 검은색 삼각형과 노란색 삼각형은 어차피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가 같은 거야.
네.
결론은 싹 지운다. 어디서 출발했냐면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 응? 결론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넓이가 누구랑 같아지냐면 이 넓이랑 같아져. 이만큼. 이 넓이랑 같아지는 거야. 파란색이. 그러면 이 전체 사각형은 어디에 들어가겠어? 이 사각형 안에 들어가야겠지, 넓이가.
네.
반대로 얘도 똑같은 식으로 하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반 자르고 누구랑 같고 얘랑 같고 이건 누구랑 같고 얘랑 같고 누구랑 같고 얘랑 같았어. 누구랑 같았어? 얘랑 같았어. 결국에 얘도 전체가 이 안에 다 들어가는 거야.
네.
이게 유클리드야. 죽이지.
누가 생각했어요?
최소, 어?
누가 생각한 거지?
근데 있잖아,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이거, 유도할 만해. 유도할 만하다고, 이 정도씩은. 이 정도씩은 할 만해. 근데 이게 진짜 이게 도형적인 감각이 매우 뛰어나야지 한번 이해가 되는 거야. 어렵. 해보라고 하잖아? 애들이 잘 못한다. 잘 못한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나오거든. 할 줄 알 정도라는 거야. 혼자서 줬을 때 자유자재를 할 수 있어야 한다. 왼쪽, 오른쪽 다. 그 정도 돼야지 이거 풀 수 있다. 조금씩 어려워지지, 수학이. 지금 내가 보니까 지금 세순이 표정은 이해 못했던 표정이다.
아닌데. 이해했어요, 쌤.
못했잖아.
했는데요, 진짜.
이해했다고?
네.
야, 또 아이패드 또 고장이야.
어? 야, 이거 안 되는데 갑자기? 왜 그러지? 배터리가 없나? 어? 왜 이래? 어? 야, 애플 펜슬 배터리 떨어졌는데?
여기 있다.
아니, 근데 애플 펜슬은 배터리가 왜 떨어졌지? 충전 계속 충전되고 있었는데 왜? 89%인데? 뭔 소리야 이거. 이게 뭐다? 유클리드 방법이다. 한 번만 더 보여준다. 한 번만 더 보여준다. 근데 이번에는 한 번에 쑥쑥 간다. 이렇게 잘랐을 때 이 삼각형하고 이렇게 자른 삼각형 넓이가 같다. 밑변과 높이가 같기 때문이다. 밑변을 뭘로 잡는다? EA로 잡으면 높이는 CA랑 같다. 둘 다. 그리고 저 핑크색은 누구랑 같냐면 여기랑 같다. 갑자기. 이렇게 생긴 삼각형하고 같다. 핑크색하고 이 보라색이 같다. 같은 이유는 EA랑 CA는 길이가 같고 AF랑 핑크색의 AB가 길이가 같다. 그 사이 끼인 각은 90도에다가 이만큼 더 추가, 90도에다가 이만큼 추가다.
네.
이 보라색은 누구랑 같냐면 얘랑 같다. 얘랑 같다. 빨간색이랑. 왜 보라색과 빨간색은 요 빨간색 다시 한번 이렇게 요 두 개는 왜 같냐면은 밑변을 뭐로 잡으면 AF로 잡으면 어차피 둘 다 길이 높이는 AL이다. AL. 그래서 어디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다. 보라, 저 검은색은 여기까지 왔다. 저 위에 절반은 여기까지 왔다. 결국. 그럼 위에 전체를 다 넣으면 이 안에 들어가겠다. 저 안에 다 들어가는 거다. 절반 절반이니까. 왼쪽도 똑같은, 오른쪽도 똑같은 식으로 하면 된다. 그럼 이게 이 안에 들어간다.
네.
이 안으로. 그래서 뭐야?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과 같다는 것을 증명한 거다. 뭐적으로? 도형적으로. 유클리드다. 이게 유클리드 방법입니다.
이게 유클리드 방법입니다. 어차피 근데 해놓고 하잖아. 너희 2학년 1학기 수업할 때 2학년 2학기 피타고라스 다 잊어먹는다. 너희 기억할 거라 생각하나?
쌤, 제가 기억할게요.
나는 너희 기억한다 생각하지 않는다. 자, 오늘 피타고라스 방법과 윌리스 방법까지 할 거거든?
저는 기억할 거라 생각합니다.
어?
네.
한다. 자, 피타고라스의 방법. 그러니까 피타고라스가 자기가 만든 이 공식을 증명한 거야. 어떻게 증명했냐면 정사각형을 그리는데 보면 알지? 요 변의 길이가 A야. 맞아?
네.
여긴 B야.
네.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A 더하기 B인 녀석을 이렇게 삼각형을 이렇게 직각삼각형 3개, 4개를 붙여놓은 거야. 이렇게.
네.
맞아?
네.
B고 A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B변은 C라고 했잖아.
네.
그러면 C의 제곱은 우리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잖아.
네.
근데 C의 제곱이 지금 첫 번째 그림에서 뭐냐면 지금 빈 공간의 넓이야. 하얀색.
네.
아이가?
맞아요.
그럼 이 하얀색 빈 공간의 넓이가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같다는 것을 보여주면 되잖아.
네.
자, 이동을 시킬게. 여기 보면 직각삼각형 4개에다가 1, 2, 3, 4 붙여놨지.
네.
1, 2, 3을 붙여놨네. 맞아?
네.
자, 근데 그림 보니까 2, 3이 이렇게 있지.
네.
오른쪽에. 무슨 말이야? 3번을 밀고 옆으로. 맞아?
네.
2번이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야. 다시 봐봐. 3번이 옆으로 오면서 1번은 1로 들어오고
네.
2번이 위로 올라가는 거야.
네.
그러면 요렇게 3번, 2번 붙었고
네.
1번하고 저 밑에 남아있던 게 붙어있지.
네.
보면 원래는 가운데 빈 공간이 C제곱이잖아.
네.
근데 지금 빈 공간이 두 개 생겼네.
네.
요 빈 공간이 A제곱이잖아, 넓이가.
네.
A니까 요 빈 공간이 B제곱이지.
네.
즉 빈 공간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대.
참 창의적이네요.
근데 사실은 피타고라스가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야. 다른 걸로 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대단하지. 피타고라스가 대단한 사람이야.
넘어가잖아.
네.
피타고라스가 재밌는 사람이야. 이렇게 로마가 그리스를 정복하면서 이렇게 로마 군사가 들어왔는데 피타고라스가 이제 땅바닥에다가 이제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로마 병사가 앞에 서가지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피타고라스가 야, 내 햇빛을 가리지 말고 꺼지라고 했다가 로마 병사가 이게 뭐야 하고 푹 찔렀어. 창으로. 죽었어. 농담이야. 원래 이거 피타고라스 아니면 다른 사람 얘기야. 농담하는 거죠. 윌리스 보자. 윌리스. 윌리스 하면 되나?
네.
윌리스는 이거 뭐냐면은 그 닮음이라는 걸 이용할 거야. 닮음. 그 닮음 배웠나?
예.
여기 보면 닮음인 게 세 개나 있어.
네.
일단 이 삼각형. 아니, 좀 굵게 하자. 이 삼각형이랑 보이나?
네.
이 삼각형이 닮음이고 이 삼각형이 닮음이고 그냥 바깥에 있는 이 큰 삼각형도 닮음이야. 이것도 닮음이야. 맞아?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거야. 그걸 이용한다고. 여기 B라고 했잖아. 내가 여기 길이를 X가 잡고 여기 길이를 Y를 한번 잡아볼게. 맞아?
네.
아, 잠시만, 우리 혹시 소자 공식 배웠어?
네.
아, 진짜? 그럼 봐, 여기 X를 잡고 여기 Y를 잡을게. 그럼 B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야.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야. XC지. Sorry, XC라 맞아?
네.
A의 제곱은 여기 XY잖아. 여기 XY인데 A의 제곱은 Y 곱하기 C니까 YC야. 맞아?
네.
그럼 더하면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XC 더하기 YC잖아.
네.
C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적을 수 있어. 맞아?
네.
다시?
아니요.
근데 X 더하기 Y가 얼만데? C잖아.
네.
C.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 두 번 곱한 거니까 C의 제곱이네. 한 번만 더 해줄게. 지금 내가 볼 때 저기 뒤에 있는 세순 씨는 한 개도 몰랐다.
아닌데요.
이해 못했잖아.
아닌데요.
양심 고백 안 하나?
아니 진짜.
진짜?
네.
응. 그러면 나은이가 몰랐다.
왜요?
자, B의 제곱이 누구랑 같다고? X 곱하기 C랑 같다.
A의 제곱은 y 곱하기 C랑 같다. 두 개 더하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XC 더하기 YC니까 X 더하기 Y에 곱하기 C다.
네.
이제 X 더하기 Y가 C다.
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 나온다.
네.
뭐다? 윌리스다. 됐나?
네.
이게 윌리스다.
어제 피타고라스라고.
위에가 피타고라스다. 끼워 맞추는 거. 위에 끼워 맞추는 게 피타고라스고 밑에는 윌리스다. 됐나?
예.
넘어갑니다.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인데 이거는 내일 하자. 오늘 숙제는 114까지만 내라. 양이 되게 적지?
네.
너희들이 안 와서.